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오늘 발표를 맡은 갈욱입니다. 지금부터 가상 게임 환경에서의 영상 공동 시청 디자인 연구에 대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논문 연구에 대해서 서론, 이론적 배경, 연구 방법, 파일럿 스터디, 실험 참고 문헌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서론입니다. 요즘은 티비 콘텐츠보다 온라인 동영상 스트리밍 플랫폼을 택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인터넷 널리 알려지면서 동영상 모바일 기기 시청과 동영상 공유 콘텐츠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플랫폼이 댓글 등의 기능을 제공해서 사용자 간 소통과 커뮤니케이션을 향상하지만 가족과 함께 전통적인 티비를 시청할 때보다 온라인 동영상 시청은 동반자의 경험이 적습니다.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영상을 보며 서로 체험을 나누고 사회적인 연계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또 친구들과 수다를 떨며 보는 동영상도 인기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 가상 환경에서 동영상을 함께 볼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으며 이 환경에서 사용자가 교류 상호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론적 배경입니다. 일반적인 관람 습관을 변화하고 있는 것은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기술, 기술이 끊임없이 새로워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온라인 동영상 플랫폼 서비스는 사용자가 리뷰를 통해 다른 사람과 대화하는 시스템과 다른 소셜 네트워크 기능을 허용하지만 상호작용을 대기에서 분산합니다. 충분히 함께 볼 수 있는 체험뿐 아니라 시청자들이 그들의 의견을 즉각 공유하고 체험적인 영상으로 인한 감정과 감정 반응을 끌어낼 수 있습니다. 많은 관객에게 이 같이 공동 관람 체험을 기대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기존의 영상 공동 관람 플랫폼은 여전히 한계에 있어 더욱 새로운 교류와 교류 방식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연구 실험에 대해서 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연구의 연구 방법은 실험적 방법으로 참가자들의 공동 경험을 감정을 테스트하기 위해 실험 그룹 두 주 진행됩니다. 실험 두 주는 일. 일반 영상 단독 시청, 이. 제삼 시청 장소에서 일반 영상 시청입니다. 통일된 환경에서 이 주 실험을 수행하기 위해 실험은 가상 시청 환경, 즉 게임 환경을 통해 영상을 시청합니다. Human Fall Flat이라는 게임 이용해서 실험을 완성했습니다. Human Fall Flat는 게임 내 팝으로 불리는 사용자 정의 기-, 가능한 인간을 플레이하는 물리 스포츠 게임입니다. 팝은 축인적인 능력이 없다고 합니다. 그는 순전히 인간입니다. 선수들이 그가 두 팔로 목관을 잡고 머리로 바라보도록 할 수 있습니다. 선수들은 그의 몸을 다른 색으로 칠하고 다양한 문장으로 친-, 치장하면서 그들의 기호를 맞게 그를 맞춤화할 수 있습니다.
각 레벨은 또한 다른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레벨도 사용자 유니티 통해서 다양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Human Fall Flat는 스팀 플랫폼에서 의존합니다. 실험자 간의 교류는 스팀 플랫폼에 있는 차트 기능으로 달성할 수 있습니다. 게임 중에서 혼자 시청을 로컬 부분 완성하여 온라인 로비 부분 같이 방 안에서 시청 실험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실험 중에서 실험자 두 팀 총 여섯 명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실험 결과에 대한 설명하겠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영상 함께 관람하는 형식을 추천하는 가능성에게 평균 팔십삼 퍼센트이고 영상 함께 관람하는 형식을 다른 사람 추천하고 싶은 이유는 공동 관람자과 상호작용과 혼자 보는 외로감 해소가 제일 많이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본 논문 중 새로운 제안하는 시청 방식에 관한 한 문제 중 알고 있는 다른 영상 공동 시청 플랫폼보다 본 실험 중 함께 보시는 것이 인상적인 것을 상호작용 더 높음의 선택을 실험자에게 제일 많이 느낍니다. 그리고 본 실험 중에서 영상을 공동 관람 형태는 계속 사용하는 가능성을 또 팔십삼 퍼센트의 결과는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번 실험에서 아쉬움 남는 것도 있습니다. 우선 동영상 준비가 덜 될 만큼 영상에 대한 사람마다 반응이 달라서 최종 실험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둘째, 전부 실험의 컴퓨터 배치마다 하는 것과 네트워크 상황마다 다르며 실험 동영상을 관람감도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인터넷 유창성입니다. 화면 잘 안 나와서 시청감도 문제가 생깁니다. 마지막으로 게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나 게임 자주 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실험 환경은 너무 낯설고 효과적으로 실험 안내해도 매우 어렵습니다. 그리고 공동 경험 주관 이번 실험 중에서 많이 강조하지 못했습니다. 자유롭게 게임에서 실험 참여하면서 사람마다 실험 목적을 이해하는 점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 문헌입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